인천에서 뱃길로 2시간 떨어진 섬 대이작도. 옛날 해적들이 이 섬에 숨어 살았다 하여 이적도라 불리던 이름에서 유래한 대이작도는 150여 가구가 사는 작은 섬입니다. 맑고 아름다운 해변. 특히 한적하고 고운 모래사장과 울창한 소나무 숲은 반려견과 산책을 즐기고 캠핑하기에 더없이 좋다고 알려진 섬인데요. 그래서 늘 오고 싶었답니다. 눈앞에 펼쳐진 탁 트인 풍경을 보니 무거운 짐 이고 지고 여기까지 온 긴 여정의 피로가 싹 풀리는 듯하답니다. 두디도 좋아하는 것 같죠?
좋지? 바다 봐서 좋지?
아, 뭐 하는 거예요, 이게?
<laughs> 예, 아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뒹구는 거예요. 드디어 좋아? 좋아?
아, 이게 좋아하는 표정이에요?
<laughs> 네. 확실히 섬에 오니까 더 확 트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고 또 이제 어제까지 이제 근무만 하고 회사에 있다가 이런 풍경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집을 지어야겠죠.
텐트 어디다 칠까? 이리 와. 여기? 여기다 칠까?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드디어 여기? 멈췄네요. 여기다 칠게요. <laughs>
하루를 온전히 자연 속에서 살 수 있는 것이 백패킹의 매력.
짐이 많아가지고.
오늘도 두디가 정해준 자리에 나만의 베이스 캠프를 만드는 현정 씨. 이제 내 한 몸 의지할 수 있는 집 한 채 짓는 건 식은 죽 먹기죠.
끝! 얘 텐트를 되게 좋아해요. 들어와! 어디 갔어? 들어와! 들어가! 옳지! 또 자기 집인 걸 알아가지고. 앉아! <laughs> 저희의 러브하우스입니다.
두디도 편안해 보입니다.
장기자랑 하나 보여드릴까요? 두디야, 앉아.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느리지만 똑똑한 친구예요.
왜 느려요?
벌써 얘가 11살 정도가 돼가지고, 네. 살짝 옛날보다는 살짝 느려졌는데 그래도 엄청 똑똑해요.
요만할 때 현정 씨와 가족이 된 두디, 한눈에 반해 지금까지 키우고 있답니다. 현재 두디의 나이는 11살, 사람으로 치자면 80살이 넘었죠. 친구처럼 키워온 두디가 평균 수명을 넘기면서 부쩍 걱정이 늘었다는 현정 씨.
수영할래? 수영할까? 어? <laughs>
앞으로 얼마나 함께 여행할 수 있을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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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기다려 기다려. 가자 가자. <laughs>
조금만 걸어도 부쩍 숨차하는 녀석의 모습을 볼 때마다 미안했답니다. 그래서 해주고 싶은 건 다 해주고 싶었다는데요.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섬 여행이었답니다.
야, 들어가 들어가. 바다 엄청 크다. 우와.
두디와 만드는 행복한 추억 하나.
아니, 겁이 또 많아가지고 <laughs> 다리가 안 닿으면 안 들어가거든요. 두디야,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들어가.
알고 보면 요 녀석 덩치값 못하는 겁쟁이랍니다.
이리 와. 강아지들이 주인이 물에 빠지면 구해주고 그러던데 저는 <laughs> 그럴 일은 없겠네요. 두디야, 이리 와. 얘 지금 가는 거 봐봐요, 지금.
현정 씨의 애타는 외침에도 나몰라라 아이의 바다를 등지고 벌러덩 누워버렸습니다. 두디야, 바다가 그렇게 무서워? 두디 덕분에 용기 낼 수 있었고 외롭지 않았습니다. 늘 곁을 지켜준 단짝이자 가족이었죠.
조금 어릴 때는 저의 시간들이 좀 중요해서 이 친구랑 같이 많은 시간을 못 보낸 것 같아서 그것도 미안해서 지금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케어하고 있어요. 늦었지만.
두디가 더 나이 들기 전에 이곳저곳 다니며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더 많은 추억을 쌓고 싶다는 현정 씨. 두디도 이 시간을 기억하겠죠? 섬으로 여행 올 때면 꼭 산에 오릅니다. 섬을 한눈에 담을 수 있기 때문이죠. 두디도 제법인데요.
생각보다 두디가 잘 올라오네요?
아유, 저보다 등산을 더 잘해요.
아, 그래요?
예. 날씨가 좋네.
근데 어딜 가는 거죠?
대이작도의 팔경 중에 하나인 그 부아산 구름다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는 또 view가 엄청 멋질 것 같아가지고 두디랑 가고 있습니다.
현정 씨를 지켜주기 위해서일까요? 산을 오를 때면 늘 현정 씨보다 앞장서서 걷는다는 두디. 그런데 어째 얼굴이 땅에 닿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겁쟁이가 여기도 걷고 풍경도 좀 봐봐. <laughs> 바닥만 보고 가지 말고.
한 발 한 발 내디딘 끝에 구름다리 무사 통과.
되게 없었는데 무서워서 달려가요.
아, 이런 게 무서워요?
에이, 겁이 엄청 많아서 만약에 이게 나무 데크가 아니었으면 절대 못 올라갔을 거예요. 철 계단 이런 거 절대 못 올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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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두디 할아버지로 말할 것 같으면 사람 나이로 팔순 가까운 나이지만 산에만 오르면 열정이 이팔청춘 부럽지 않답니다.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지만 절대 포기란 없다죠.
돌이 조심. 옳지. 가자. 화이팅, 화이팅.
그렇게 얼마나 올랐을까요? 드디어 부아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다 왔다. 부아산 정상. 이리 와, 좀 쉬어. 고생했어. 아유, 제 발 위에 지금 보이세요? 화났어? <laughs>
두디야 고생했어. 대이작도를 찾은 여행객이라면 반드시 올라야 하는 필수 코스라는 부아산. 해발 159m의 낮은 산이지만 대이작도의 풍광을 한눈에 담을 수 있답니다.
Can't keep control when you come around me.
특히 대이작도의 숨은 보석이라는 풀등도 보입니다.
Tell me if you're ready, 'cause I'm ready.
하루 두 번 썰물 때 나타나고 밀물 때 사라진다는 신비의 모래섬 풀등. 파도가 잔잔한 날 대이작도에서 만날 수 있는 이색적인 풍경이죠.
아까 밑에서 봤을 때는 사실 풀등이 저렇게 큰지 몰랐는데 위에서 보니까 진짜 크고요. 이 주황색 지붕들도 훨씬 예쁘네요. 유럽같이. <laughs>
여행의 묘미는 낯선 설렘.
섬은 이게 오고 싶다고 막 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날씨가 안 좋으면 배도 끊기고 하는데 좀 섬이 허락해야 올 수 있는? 그래서 좀 저한테 더 특별하게 느껴져요.
You know you're beautiful. I don't gotta say it.
섬 여행은 한 걸음 떨어져 나를 바라보고 치열하게 살아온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더 소중하죠. 산에서 내려와 해변으로 돌아가는 길.
우와, 삼신할머니 약수터? 우리 물 마시고 가자. 와, 여기 약수터가 있네요. 약수 먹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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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 안 먹어? 가자.
저 할머니 보고 있는 것 같아.
할머니 무서워? 아니, 겁이 많아가지고.
누가 겁쟁이 아니랄까 봐 요 할머니 동상에 두디가 또 겁을 잔뜩 먹었네요.
옳지. 옳지. 옳지, 가자. 옳지. 옳지.
걸음아 나 살려라 뒤도 안 돌아보고 줄행랑을 칩니다.
옳지. 그렇게 많이 배고팠어?
부아산을 내려오는 길에는 섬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약수터가 있습니다.
와, 우와, 진짜. 여기 약수 먹으면은 장수할 것 같아요. 가자, 먹으러 가자. 이리 와.
고려시대 때부터 병을 고치고 소원을 이루어주는 물로 여겼답니다.
진짜 신기해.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이리 와. 안. 기다려.
물맛이 좋고 수량이 풍부해서 이 물을 마시면 아들을 얻는다는 전설도 전해진답니다. 그러니 물맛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와, 진짜 시원해요. 좀만 기다려. 바로 줄게.
고된 산행을 마쳤으니 얼마나 목이 마를까요?
자, 약수. 오, 시원하지? 자, 천천히. 오, 진짜 잘 먹네. 상남자 물 먹는 법. <laughs> 끝. 저는 이걸로 먹겠습니다.
시원한 약수 한 모금이 꿀맛입니다.
와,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최고. 삼신할머니 약수 최고.
금강산도 식후경 허기를 채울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건 대패 목살구이. 얼마나 시장했는지 고기 굽는 소리에 두디 몸이 먼저 반응하네요.
좀 식히기도 해야 되고 사료도 올려야 돼가지고 좀 이따 줄 거예요. 제가 먹을 때 주면은.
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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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는다.
안 돼, 안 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돼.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
앉아. 안 돼.
함께 고생해준 게 기특해 고기 몇 점에 사료까지 듬뿍 얹어 푸짐하게 준비했습니다.
야, 오늘 특식이네요. <laughs>
네. 이거 원래 살쪄서 많이 주면 안 되는데 오늘은 고생 많이 했으니까. 식었다. 자, 자, 기다려. 앉아. 앉아. 옳지. 고기 앞에서만 말을 이렇게 잘 들어요. <laughs> 기다려. 안 돼. 먹어. 옳지. 옳지. 맛있게 먹어.
허겁지겁 얼굴까지 파묻고 이만하면 견생 최고의 날이겠죠? 두디의 밥을 챙겨주고 나서야 현정 씨만의 시간. 고기 위에 갖은 채소 올려 먹는 고기 쌈.
오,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떠나지 않았다면 절대 몰랐을 맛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제까지 간절히 그리워하고 꿈꿨던 순간, 특별할 것 없는 이 한 끼로 다시 닷새를 살아낼 힘을 얻습니다.
계획 없이 떠나는 여행, 반복되는 하루들이 지겨워져서 선물하기로 해.
11년 전 운명처럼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녀석은 늘 큰 힘이 되어주었죠. 언제까지 계속될지 알 수 없어 더 소중한 둘만의 여행. 함께한 날들 딱 그만큼만 더 함께하고 싶다면 너무 큰 욕심이겠죠.
예상치 누려도 되잖아. 창밖에 밝은 별
저는 아마 혼자 아니면 두디랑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만약에 강아지를 못 데리고 가면 혼자, 같이 갈 수 있으면 항상 둘이.
오늘이 지나면 You only live once. 다시 돌아가겠지.
단짝과 함께해서 더 소중했던 하루, 앞으로도 두디와 함께 계속 써내려갈 행복한 해방일지를 응원합니다.
위해 살고 싶어. 오늘만큼은 애벌레가 아닌 butterfly. Brand new day is calling now. 어디든 좋아. 나랑 너랑 우리 다 오늘은 모두 잊자.